오늘은 십이월 팔일 골로새서 삼 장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입니다. 십팔 절 말씀이에요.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어, 아내들에게 이 오늘 본문 말씀은 사도 바울이 가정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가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먼저 아내들에게 부탁하고 있죠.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이것은 남성 우월주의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창조 질서, 창조 원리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창조 원리는 뭐냐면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하는 게 창조 원리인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왜냐하면 부부는 상호 보완적 관계입니다. 누가 위에 있고 누가 낮고 이게 아니라 상호 보완적 관계예요. 남편은 가정을, 가정을 책임져야 될 의무가 있기 때문에 그 남편에게 힘을 주고 그 남편에게 복종하고 순종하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이 그렇게 만든 가정의 원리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과 똑같다라고 하나님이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편에게 복종하고 순종하는 것은 하나님의 권위에 순종하는 것이다 라고 받아들이면 우리가 좋을 것 같아요. 십구 절입니다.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 남편들에겐 또 이런 얘기를 하죠. 아내들을 사랑하라, 괴롭게 하지 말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여러분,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하고 순종하는 것이 어려울까요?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는 게 어려울까요? 사랑하는 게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원래 자체가 사랑받을 일이 별로 없어요. 인간은 다. 인간은 장점보다 단점이 훨씬 더 많아요. 인간은 다 죄성이 있기 때문에 사람과 가까이 지내다 보면 단점이 훨씬 더 많은 게 인간이야. 그런데 남편에게는 이러한 의무를 주신 거예요. 아내를 사랑하고 그리고 괴롭게 하지 말아라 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는 것도 아내가 남편에게 순종하는 것도 전부 다 하나님의 창조 원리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창조 원리를 가지고 가정에 대입시켜야 된다는 거죠. 세상의 시대에 따라 바뀌어지는 문화에 따라 남편과 아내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기록된 대로 서로 가정을 지켜나가는 것이 옳은 것이다 라고 바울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십 절입니다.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라. 이번엔 자녀에게 말하고 있어요. 부모에게 복종하고 순종하라.
자, 자녀들은 부모님이 우리에게 죄를 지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면, 불법이 아니라면 순종해야 될 의무가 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부모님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르시고 양육하라고 보내신 대리인이야. 하나님의 대리인. 그러니까 그 부모님께 순종하는 것은 곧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과 같다라고 바울은 얘기하고 있고 가정의 원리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십일 절입니다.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라. 이번에는 그 부모들이 자녀들을 노엽게 하지 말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자녀들은 아직 미성숙하기 때문에 조그만 뭔가 문제가 생기면 낙심하고 절망하고 좌절할 수 있으니까 조심히 해라, 노엽게 하지 말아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왜 자녀들이 노여워하며 왜 자녀들이 좌절할까요? 일률적이지 못한 훈계 방식 때문에 그래요. 훈육을 할 때에 이 부모가 감정에 못 이겨서 훈육을 하잖아요. 뭐 때리거나 뭐 벌 주거나 징계할 때 자녀들은 그 부모들의 행태를 보면서 상처를 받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말하는 훈육 방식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육하라. 일률적인 말씀으로 훈육하라. 너 하나님 말씀이 이렇게 됐는데 왜 이렇게 말씀을 안 지켰어? 라고 훈육하라는 거예요. 감정에 취해서 내가 오늘 기분 나쁜 일이 있는데 자녀가 내 말을 했는데 말을 안 듣는 것 같아. 기분 나빠서 때려버려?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항상 하나님 말씀으로 기준으로 삼아서 하나님 말씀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왜 못 살았니? 이런 식으로 훈육할 때에 자녀들도 받아들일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가정을 이루는데, 가정을 돌보는데 중요한 원리를 바울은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십이 절부터 볼게요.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지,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받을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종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이번엔 종은 오늘날 현대사회는 종과 주인의 역할이 없죠. 종이 없죠. 이것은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냐면 우리 직장 생활할 때 상사 그리고 부하 직원 이렇게 표현하면 맞을 것 같아요. 종들은 그 상사에게 어떻게 합니까? 순종하라 이거예요. 그리고 눈가림으로 하지 말고 성실하게 일하라 이거예요. 왜냐하면 너에게 상을 주는 사람은 그 상사가 아니라 하나님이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며 성실하게 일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직장 생활하다 보면 마음에 안 드는 상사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도 이걸 아셔야 돼요. 나를 그 직장으로 보내신 이는 하나님이시다.
이 상황 또한 하나님은 아실 것이다. 나는 직장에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낸 곳으로 온 것이니 나는 소명과 사명을 감당하리라. 이런 마음을 갖고 어쩔 수 없는 상황에 내쫓김 당하기 직전까지는 성실하게 그 직장에서 헌신하며 살아가는 것이 맞다라는 거예요. 단순히 돈을 버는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사역자의 모습으로 열심을 다하여 일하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할 때 가정도 사회도 아름답게 변화될 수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도 여러분 가정 안에 남편은 사랑하고 아내는 순종하고 자녀는 순종하고 또한 직장 내에서는 또 열심을 다해 성실하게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어요. 가정이든 직장 생활하든 항상 하나님의 창조 원리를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